아침부터 심장이 쿵 내려앉는 줄 알았잖아. 출근하려고 주차장 갔는데 웬 미친 차 한 대가 내 차 막고 진짜 세상 편하게 주차한 거 있지? 옆자리 차는 이미 기겁하고 도망갔는지 텅 비어있고 내 자리는 아예 못 나가게 가로막힘. 진짜 어이가 없어서 전화했더니 아, 귀찮게 왜 그래요? 곧 뺄 건데 이러는 거야. 완전 짜증나는 말투에 확 열받았잖아. 이게 바로 그 유명한 주차 빌런인가 싶어서 부들부들 떨었어. 결국 연락도 안 받고 차도 안 빼길래 여기 주차하시면 안 돼요. 경고 쪽지를 남겼어. 근데 잠시 후 내려와 보니 쪽지가 바닥에 뒹굴고 있고 그 빌런은 씩 웃으면서 내 차 앞을 유유히 지나가는 거야. 와, 진짜 염치도 없지. 진짜 그때 깨달았잖아. 아, 이 인간은 말로 안 통하는구나. 뻔뻔함이 하늘을 찌르는구만. 내 출근길 막고 시간 뺏는 것도 모자라 사람 열받게 하다니. 그래서 나도 흑화하기로 했어. 우선 요즘 취재가 시작되자 이라는 신조어 있잖아. 방송국에 사연 보내서 취재를 시작한다고 하면 어떤 최강 빌런이라도 즉각 반응을 한다는 얘기. 그래서 집에서 게임이나 하는 백수지만 목소리는 지적인 오빠 치킨 사주고 그 빌런에게 기자인 양 제보가 들어와서 연락드리는 건데 인터뷰 가능할까요? 라고 해달라고 했지. 이건 번호의 얘기지만 이 사건으로 오빠의 진면모를 봤다는 거야. 하여튼 다음날 아침 창문 너머로 슬쩍 보니까 빌런이 주변 눈치를 보며 차를 빼고 있더라고. 그렇게 예의 바른 사람인지 몰랐어. 주위를 살피면서 엄청 얌전하게 세워놓더라고. 그 후로 그 빌런은 조용히 차 빼고 다시는 내 눈앞에 안 보이더라. 헤헤. 역시 뻔뻔한 갑질 빌런은 또 다른 갑질로 참교육하는 방법뿐인 것 같아. 니들도 혹시 이런 빌런 만나면 어떻게 할 거야? 댓글로 알려줘.